저 아이, 제 아이예요.
그 말이 터져나올 때 나도 내 입에서 그런 말이 나올 줄 몰랐어요. 백화점 4층, 유아동 매장, 인형 진열대 앞에서 아이의 손을 잡고 있던 젊은 여자가 놀란 눈으로 저를 바라봤어요.
뭐라고요?
그 여자 뒤에 있던 아이, 갈색 머리를 단정히 묶은 여자아이였어요. 하얀 블라우스에 노란 스커트, 그리고 왼쪽 뺨에 희미한 점 하나. 그 점을 본 순간 제 심장이 그대로 멎는 줄 알았어요.
저건 내 딸 뺨에도 있었던 점이었는데.
그날 이후였어요. 어디선가 억지로 틀어막아두었던 기억이 서서히, 그러면서도 빠르게 물밀듯이 올라오기 시작한 건 처음엔 머리가 깨질 듯 아팠고 다음엔 너무 낯익은 장면들이 영화처럼 스쳐갔어요. 비명, 분만실, 그리고 갓 태어난 아기를 껴안은 저 분명히 있었어요. 내가 낳은 아이, 그 아이를 처음 품에 안고 울던 기억이요. 그런데 지금 나는 누구고 왜 아이는 다른 여자 품에 안겨 있는 걸까요? 저는 3년 전 사고로 머리를 다쳤어요. 의식은 돌아왔지만 출산 직후의 기억이 송두리째 사라졌다는 말을 남편에게 처음 들었을 때도 그게 진실일 거라고 믿었어요. 그런데 이제 보니 뭔가 너무 이상하잖아요. 기억을 잃었다는 제가 왜 그 아이를 보는 순간 가슴이 이토록 미친 듯이 뛰는 걸까요? 그리고 그 여자, 현수, 내 남편과 같은 아파트 단지에서 산다는 그 여자는 왜 내 딸을 마치 자신의 아이처럼 키우고 있는 걸까요? 그날 밤 집에 돌아온 저는 현수에게 물었어요.
현수 씨, 혹시 나 출산했었지?
그는 순간 당황한 눈으로 저를 바라봤어요. 하지만 곧 태연한 표정으로 대답했죠.
응, 했었어. 하지만 네가 아이를 낳고 얼마 안 돼서 정신이 불안정했잖아.
정신이?
산후 우울증, 기억 안 나? 아기를 안고 창문 열고 있던 거. 너 위험했어.
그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내 입술이 파르르 떨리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왜 지금 내 딸은 당신 옆에 없는데?
현수는 침묵했어요. 눈을 피하면서 고개를 저었죠.
그때 네가 아기를 버리겠다고 했어.
버리겠다고? 내가?
그때의 저는 그 어떤 말도 믿을 수 없었어요. 그리고 그 순간 확실히 깨달았어요. 누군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걸. 전 그날 이후 몰래 움직였어요. 남편의 차량 동선, 그 여자가 아이를 데리고 다니는 어린이집, 그리고 셋이 함께 나오는 아파트 단지까지. 내 아기, 내가 분명히 낳았던 아이가 다른 사람의 딸로 자라나고 있었어요. 그리고 결정적이었던 건 그 아이가 뛰어놀던 놀이터에서 흘린 작은 목걸이 하나, 은색 펜던트 안쪽에 2021년 08월 17일 엄마의 첫 선물이라는 작은 각인이 새겨져 있었어요. 그 날짜, 그건 제 분만 예정일이었어요. 그때 전 온몸이 굳은 채로 서 있었어요. 눈앞이 아찔했고 숨이 막혔고 다리에 힘이 풀렸어요. 그리고 그제야 제 입에서 이 말이 새어나왔어요.
저 아이, 제 아이예요. 그 여자 옆에 있을 아이가 아니에요.
처음엔 정말 그냥 착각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어요. 출산 직후 사고로 기억을 잃었고 지금까지 아무도 그런 얘기를 꺼내지 않았던 이유가 진짜 내가 아이를 포기했기 때문이라면 그럴 수도 있다고 그땐 억지로라도 믿고 싶었어요. 밤마다 꿈을 꿨어요. 병원 침대에 누운 채 피범벅이 된 손으로 배를 짚고 숨을 가쁘게 몰아쉬던 제 모습. 누군가 제 손을 잡으며
괜찮아, 지안아. 아기는 건강해.
그리고 내게 안겨 울던 작은 생명, 따뜻했던 체온, 부드러운 숨소리, 젖은 눈동자, 그건 꿈이 아니었어요. 기억이었어요. 제가 분명히 아기를 품에 안았던 기억.
현수는 거짓말을 하고 있어.
이제 확신했어요. 그래서 움직였어요. 먼저 산부인과에 전화를 걸었어요.
3년 전 8월 17일에 분만했던 이지안입니다. 혹시 당시 기록을 볼 수 있을까요?
간호사의 대답은 단호했어요.
죄송합니다. 환자 본인이라도 2년 이상 지난 진료 기록은 법적 요청 없이는 열람이 어려워요.
그 말에 나는 얼굴이 확 굳었어요.
그럼 당시 담당 의사나 간호사는요? 퇴사하신 분도 있고 계시는 분도 있긴 한데 사적인 정보라 연결은 어렵습니다.
그 순간 한 사람이 떠올랐어요. 윤정 간호사, 출산 당시 제 곁을 가장 오래 지켰던 간호사였어요. 기억은 희미하지만 흰색 유니폼에 브로치 모양이 독특했던 게 선명하게 떠올랐어요. SNS, 의료 커뮤니티, 지역 맘카페까지 뒤져서 결국 그녀의 근무지를 알아냈고 저는 그 병원을 직접 찾아갔어요.
혹시 이지안 씨세요?
그녀는 날 보자마자 입을 가렸어요.
우와, 정말 오랜만이에요. 저 기억하죠? 윤정 간호사예요. 그날 정말 많이 우셨잖아요.
나는 온몸이 굳은 채 숨을 삼켰어요.
제가 정말 아이를 버리겠다고 말했나요?
윤정 간호사는 제 눈을 마주한 채 고개를 저었어요.
아니요. 그런 말 단 한마디도 안 하셨어요.
정말요?
지안 씨는 아기를 처음 안고 얼마나 울었는데요. 계속 미안하다고, 잘 키우겠다고 그렇게 말하면서 껴안고 있었잖아요.
그 말에 내 눈에서 눈물이 떨어졌어요.
그런데 왜 남편은 내가 위험했다고 버리려고 했다고 했을까요?
윤정 간호사는 입을 굳게 다물더니 작게 속삭였어요.
그날 그분, 당신 남편분이죠? 의사실에 따로 불려가서 담당 선생님이랑 뭔가 얘기 나누는 걸 봤어요.
무슨 얘기요?
그건 못 들었어요. 근데 분위기가 좀 이상했어요. 그리고 며칠 뒤 아기를 갑자기 데려간다고 해서 우린 좀 놀랐거든요.
그 말을 들은 순간 제 안에 무언가 꽉 하고 끊어졌어요. 이건 단순한 오해가 아니에요. 의도적인 조작이에요. 남편 현수가 날 정신불안으로 몰아넣고 아기를 강제로 데려간 거예요. 집으로 돌아가는 길. 저는 현수의 차 블랙박스를 몰래 확인했어요. 기억나지 않지만 저는 아직도 그 집에 살고 있고 그 사람과 법적으론 부부였으니까요. 그런데 그 블랙박스 안에는 충격적인 영상이 남아 있었어요. 현수가 어떤 여자의 손을 잡고 뒷좌석 아이에게.
엄마랑 아빠랑 어디 가자.
그 여자, 내가 백화점에서 봤던 바로 그 여자였어요. 그 둘은 이미 아이를 키우고 함께 살고 있었던 거예요. 그제야 퍼즐이 다 맞춰졌어요. 기억을 잃은 나를 산후우울증으로 몰고 가서 위험한 엄마로 만들고 의사에게, 간호사에게 조용히 조작된 진술을 넣고 기록과 서명을 남긴 뒤 나 없이 아이와 새 여자와의 삶을 살고 있었던 거예요. 나는 거울을 보며 피식 웃었어요.
기억이 돌아오니까 이제 웃기지도 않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블랙박스를 끄며 중얼거렸어요.
현수, 넌 내 인생에서 지워질 수 있어. 하지만 내 딸은 절대로 안 돼.
나는 블랙박스 영상 속 장면을 수십 번 돌려봤어요. 다정한 목소리로 아이를 부르는 현수, 그 옆에서 미소 짓는 여자, 그리고 아무것도 모른 채 뒷좌석에 앉은 내 딸. 그 웃음소리에 내 안에 무언가 폭발했어요. 그 애는 내가 낳았고, 내가 처음 안아주었고, 내가 지켜야 할 아이야. 그 순간부터 나는 엄마로서 다시 살아야겠다고 결심했어요. 다음 날 아침, 현수가 출근하자마자 서재 서랍을 뒤지기 시작했어요. 혼인신고, 이후, 공동 명의로 된 통장, 보험 서류, 병원 진료 기록, 그 속엔 내가 본 적도 없는 가사소송 관련 서류가 있었어요. 친권 박탈 동의서, 산후우울증으로 인한 양육 불가 진단서, 아동복지센터 개입 보고서. 그중 가장 소름 끼쳤던 건 한 장의 진술서였어요.
이지안 씨는 출산 직후 아동을 반복적으로 거부했고 창문을 여는 등 극심한 충동 행동을 보였습니다. 심각한 양육 위험이 있어 분리 조치가 필요합니다.
진술인, 남편 강현수, 날짜 2021년 8월 19일, 출산 이틀 뒤 현수는 나를 정신적으로 무너뜨린 것도 모자라 내 친권을 박탈시키기 위한 준비를 이미 시작하고 있었어요. 이젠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어요. 현수가 퇴근하자마자 나는 식탁에 그 서류들을 전부 펼쳐두고 기다렸어요. 그가 문을 열고 들어와 내 눈과 마주쳤을 때 그 순간이 평생 잊히지 않을 거예요.
무슨 일이야? 이게 다 뭐야?
나는 진술서를 그의 얼굴 앞으로 들이밀었어요. 그의 표정이 딱 굳었어요.
이거 어디서 났어?
그게 지금 중요한 거야?
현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 나는 더 이상 눈물도 나지 않았어요. 분노조차 다 타버린 차가운 감정만 남은 상태였어요.
왜 그랬어? 내가 기억 잃은 게 기회였던 거야?
그는 조용히 한숨을 내쉬었어요.
지안아, 넌 그땐 정말 위험했어. 정신도 온전치 않았고.
거짓말하지 마. 윤정 간호사한테 들었어. 난 아기를 안고 계속 울기만 했다고 했어.
그의 눈이 흔들렸어요.
아기는 네가 키울 상태가 아니었어. 그 여자, 지연이는 아이한테 진심이야. 아이도 잘 적응했고, 지금 와서 모든 걸 뒤집으면 애가 상처받아.
그래서 그냥 나한텐 아이가 죽은 걸로 얘기하면 된다고 생각한 거야?
그게 다 너를 위한 결정이었어.
그 말에 나는 식탁을 쾅 내리쳤어요.
날 위한 거였으면 왜 내 의사는 단 한 번도 묻지 않았는데?
넌 기억도 못했잖아.
지금은 해. 그리고 넌 나를 속였어. 그 애를 훔쳤어.
현수는 말없이 고개를 숙였어요. 나는 변호사를 찾아갔어요. 상담실에 들어가 내가 겪은 일, 기억이 돌아온 과정, 서류에서 발견한 조작 정황, 간호사의 증언까지 하나하나 털어놨어요. 그 변호사는 말했어요.
이건 명백한 친권 조작입니다. 서류 위조와 진술 조작 가능성도 매우 높습니다. 정식으로 대응하셔야 합니다.
그날 이후 나는 정신과 기록 열람을 요청했고 담당 의사가 남편과 단독 면담한 녹취 기록을 확보했어요. 거기엔 이런 말이 남아 있었어요.
아내는 기억이 없으니 제가 최대한 알아서 정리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제야 나는 완벽히 확신했어요. 현수는 나를 버린 게 아니라 내 인생에서 나를 지우려고 했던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가 사라져야 할 차례예요. 아이를 빼앗긴 채로 살아온 3년. 그 시간은 누구도 대신 갚아줄 수 없어요. 하지만 지금부터는 내가 지워졌던 시간을 그대로 되돌릴 거예요. 재판정 안은 숨소리조차 무겁게 느껴질 만큼 팽팽하게 긴장돼 있었어요. 나는 증인석에 앉아 변호사의 질문에 또박또박 대답했어요.
출산 당시 정신 이상 진단을 받았다고 하셨죠? 그 사실을 언제 처음 알게 되셨습니까?
기억이 돌아온 후 남편이 제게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 진단을 직접 확인하신 적은 있습니까?
아니요. 그는 위험했다는 말만 반복했고 실제 진단서는 본 적이 없습니다.
이어서 내 변호사가 제출한 증거 목록들이 하나씩 낭독되었어요. 남편이 작성한 허위 진술서, 간호사의 증언 녹취, 블랙박스 영상, 병원 내 면담 녹취 파일, 위조된 친권 박탈 서류. 그중 결정적인 반전은 정신과 진료 기록의 정정문이었어요. 나는 이걸 위해 담당 의사를 직접 찾아가 당시 진단서 내용이 사실과 다르다는 확인서를 받아냈거든요.
환자는 기억상실 외에 산후우울증이나 충동행동 징후를 보인 적 없음. 보호자 요청으로 정식 진단 없이 간이 평가만 진행함.
법정 안이 술렁였어요. 현수는 얼굴이 하얗게 질렸고 그 여자, 지연은 고개조차 들지 못했어요. 재판부가 다시 묻자 나는 담담하게 말했어요.
저는 아이를 낳았고 그 아이를 처음 안았고 누구보다 지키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병상에 있는 사이 남편은 저를 위험한 엄마로 몰았고 아이를 다른 여자에게 넘겼습니다. 그건 양육이 아니라 도둑질입니다.
그 순간 내 변호사가 마지막 카드를 꺼냈어요. 현수와 지연의 문자 백업 기록, 휴대폰 포렌식을 통해 복구한 3년 전 메시지였어요.
이 방법밖에 없어. 지안이는 기억도 못 하잖아.
그럼 아기는 네가 키워. 내가 책임질게.
우리 가족으로 만들자. 지안이 이름은 이제 필요 없어.
그 순간 법정 안에서 한쪽이 탄성을 내뱉었고 판사는 재차 정숙을 요청했어요. 나는 조용히 한마디 더 했어요.
제 이름을 지우고 제 아이의 엄마 자리를 차지하려 했던 그 사람들, 법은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지워진 그날을요.
현수는 최후 진술에서 자신이 한 행동이 딸을 위한 최선이었다고 말했어요. 하지만 판사는 단호했어요.
정신과 진단을 조작해 친권을 박탈하고 사적으로 제3자에게 양육을 맡긴 것은 법적 보호자를 기망한 명백한 범죄입니다.
결과는 친권 회복 전면 인정, 현수, 징역 1년 6개월 집행유예, 지연, 양육권 간섭에 대한 접근 금지 명령, 그리고 내 딸을 법적으로도 실제로도 다시 안을 수 있는 권리를 되찾았어요. 법정을 나서는 순간 작은 손이 내 손을 조심스럽게 잡았어요.
엄마, 진짜 우리 집에 가?
나는 그 아이를 내려다보며 웃었어요.
그래, 진짜 엄마랑 진짜 집으로 가는 거야.
엄마, 이 인형 내가 어릴 때도 가지고 놀았대?
내 딸, 하윤이는 조심스럽게 인형의 손을 만지며 물었어요. 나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래, 이건 네가 세상에 나와서 처음 받은 선물이야. 엄마가 그날 병원에서 너를 안고 이 인형 손가락에 반지를 끼워줬었지.
하윤이는 고개를 갸웃했어요. 기억나지 않는다는 듯. 하지만 아주 미묘하게 익숙한 표정을 지으며 인형을 안았어요. 재판이 끝난 지 한 달째 되는 날, 우리는 처음으로 엄마와 딸이라는 말에 어색해하지 않고 하루를 보냈어요. 사실 처음엔 쉽지 않았어요. 하윤이는 제게 아줌마라고 부르기도 했고 잠결에 엄마 하며 그 여자를 찾기도 했어요. 그럴 때마다 제 심장은 바스러졌고 문득문득 화장실에 숨어 울곤 했어요. 하지만 전 포기하지 않았어요. 3살 하윤이의 기억은 흐릿하겠지만 엄마인 저는 단 하루도 잊은 적이 없으니까요. 어느 날 밤 하윤이와 함께 침대에 누워 동화를 읽어주고 있는데 작은 목소리로 묻더라고요.
진짜 엄마는 왜 나 안 찾아왔어?
그 말에 숨이 턱 막히는 듯 했어요. 나는 아이의 손을 조심스럽게 감싸며 말했어요.
찾았어. 엄마는 계속 너를 찾고 있었어. 단지 조금 늦었을 뿐이야.
하윤이는 제 눈을 뚫어지게 바라봤어요.
그럼 엄마 나 안 버린 거야?
하윤아.
나는 몸을 일으켜 아이의 얼굴을 정면으로 마주봤어요.
엄마는 단 한 번도 너를 버린 적 없어. 아가가 기억 못해도 엄마는 단 하루도 너를 잊은 적 없어. 정말이야.
그날 밤 하윤이는 제 팔을 꼭 끌어안고 잠들었어요. 그 작고 따뜻한 체온이 제게 처음 느껴졌던 병원 침대 위 그날의 감정을 완벽하게 되돌려줬어요.
이제야 제자리로 돌아왔구나.
며칠 뒤 하윤이는 그림일기를 써서 저한테 보여줬어요.
엄마랑 같이 꽃 보러 갔다. 엄마가 웃었다. 나는 엄마한테 꽃을 줬다. 엄마는 울었다. 나는 안아줬다. 엄마, 냄새 좋아.
그 글귀를 보고 나는 도저히 참지 못하고 울었어요. 지금 이 순간 이 작은 글 몇 줄이 3년 동안 지워진 나의 시간을 되돌려준 것 같았어요. 이야기를 끝맺으면서 문득 제가 병원 침대에 누워있던 그날이 떠올랐어요. 현수가 제게 말했었죠.
넌 엄마가 될 준비가 안 됐어.
하지만 이제는 말할 수 있어요.
아니, 난 준비되어 있었어. 내가 기억하지 못했던 시간에도 내 가슴은 분명히 엄마였어.
그 어떤 거짓도 진심을 완전히 덮을 수 없어요. 엄마라는 이름은 서류 한 장으로 사라질 수 있는 게 아니니까요. 나는 매일매일 하윤이를 사랑하고 하윤이에게 사랑받으며 엄마로 살아가고 있어요. 그리고 그것이 내 인생에서 가장 당당한 이름이에요. 오늘 이야기 어떻게 보셨나요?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댓글 하나하나가 큰 힘이 됩니다.